안녕하세요. 중위권 전문 입시 유튜버 입시부장관입니다. 수능이 마무리되면서 아마 수험생분들께서는 어깨 가득했던 부담을 좀 내려두시지 않으셨을까 생각되는데요. 오랜 기간 동안 기다려온 자유이기도 할 것입니다. 정말 수고 많으셨다는 이야기를 전하고 싶습니다. 본인이 기대한 만큼의 결과가 나왔으면 좋겠지만 그렇지 못한 분들도 계실 텐데요. 너무 좌절하기보다는 잠시 스스로에게 여유를 주고 또 새로운 시작을 위한 응원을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방향만 옳다면 속도는 조금 느려도 괜찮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가끔 합니다. 오늘 컨텐츠는 이제 또 정시의 시기가 다가왔는데요. 가볍게 정시의 마지막 교시 원서 영역을 위한 정시 용어 및 기본 개념에 대해서 정리해보는 컨텐츠로 만들어봤습니다. 첫 번째, 점수 관련 용어들입니다. 가장 익숙한 등급, 원점수, 표준점수, 백분위, 등급별 반영점수 정도가 있는데요. 우선 등급에서는 다 아시는 것과 같이 1에서 9등급까지가 있고요. 보통 정시보다는 수시에서 최저 등급을 맞추는 용도로 많이 언급되는 용어입니다. 물론 영어 같은 경우에는 학교에 따라서 점수를 반영할 때 등급을 반영 점수로 환산해서 계산하기 때문에 등급이 중요한데요. 비교적 백분위와 표준 점수보다는 정시에서 중요도가 낮아진다고 생각합니다. 원점수는 다 아시는 것 같이 본인이 얻은 점수를 이야기하는데요. 수능 성적표에서는 원점수가 표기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요해지는 것이 백분위와 표준점수입니다. 그래서 표준점수는 무엇이냐? 표준점수는 쉽게 생각하면 평균과의 거리를 점수로 나타내는 수치입니다. 즉, 시험의 난이도와 본인의 해당 시험에서의 위치를 알려주는 지표가 되겠죠. 그래서 대학에서 많이 선택을 하는 점수입니다. 예를 들어서 시험이 어렵다면 전체 평균은 낮아질 테니 최고점의 표준 점수는 높아지겠죠. 이 정도의 원리라고 생각하시면서 본인의 지원 대학이 어느 지표를 선택하는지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으로 백분위에 대해서는 백분위는 자신보다 같거나 낮은 점수를 받은 학생의 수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수능 성적표에 있는 백분위 96%라는 것이 본인 성적보다 같거나 낮은 비율이 96%에 해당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학교에 따라서 성적을 반영할 때 있어서 백분위나 표준 점수를 반영합니다. 그 다음으로 등급별 반영 점수가 있는데요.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영어와 같이 절대평가가 이루어지는 경우에는 아무래도 백분위나 표준 점수가 성적표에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성적을 반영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교는 등급 구간별로 점수로 변화를 해서 반영하기도 하는데요. 지금 나오는 표는 안양대학교의 영어 영역별 반영 점수입니다. 1등급 100, 2등급 95, 3등급 90, 4등급 85라는 수치가 나와 있죠.
내가 만약 영어 3등급이라면 안양대학교에서는 90점을 획득하는 이야기가 됩니다. 그러면 조금 더 나아가서 이를 영역별 반영 비율 표를 보면서 다시 이야기해보면 영어가 30% 그리고 탐구가 30% 반영된다고 되어 있죠. 그러면 탐구 2등급 끝자락이 대략 백분위가 90% 정도가 되니까 영어 3등급이 탐구 2등급 끝자락과 비슷한 영향을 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등급별 반영 점수로는 영어뿐만 아니라 한국사에서도 똑같은 방식을 보여주는 대학도 있습니다. 가장 좋은 예시로 삼육대학교가 있는데요. 삼육대학교는 약학과를 제외한 모든 학과에서 한국사로 탐구 한 과목을 대체할 수 있고 이 과정에서 등급별 반영 점수로 계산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3등급을 보면 92점으로 일반 탐구 2등급 중간 정도에 해당하는 점수와 같아집니다. 그렇다면 탐구가 한 과목이 못 나온 친구들에게 유리해지겠죠. 이런 식으로 본인에게 유리한 대학을 찾아가면 됩니다. 다음으로는 전형에 관련된 용어를 함께 보겠습니다. 모집군, 추가 합격, 추가 모집 정도가 될 듯한데요. 모집군으로는 가군, 나군, 다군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가나다군은 대학별로 모집하는 군을 의미하는데요. 가군, 나군, 다군 이렇게 세 개로 분류해서 지원할 대학을 선정하시면 되고요. 각 군 내에서는 한 개의 대학만 지원이 가능합니다. 이때 전문대나 우리 중하위권 학생분들이 많이 작성하시는 산업대는 상관없이 지원 가능합니다. 실수더라도 같은 군에 속한 대학에 여러 번 지원하면 자동으로 지원이 취소될 수 있으니 꼭 확인해야 하는 부분입니다. 추가 합격은 흔히 예비번호가 빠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수시에 한 번씩 경험하실 수 있을 텐데요. 앞에 위치한 합격자가 등록을 포기하면서 후순위 예비 합격자에게 등록권이 생기는 현상을 의미합니다. 이 부분에서는 모든 경우가 그렇지는 않지만 전년도 결과를 분석해보면서 지속적으로 예비번호가 많이 빠져서 추가 합격 커트라인이 최초 합격자에 비해서 많이 낮아지는 학교를 찾아보는 것도 좋겠죠. 마지막 추가 모집입니다. 이제 정시까지 다 끝나고 나면 추가 모집이라는 새로운 전형을 마주칠 수 있을 텐데요. 추가 모집은 수시나 정시에서 정원을 채우지 못한 경우 또 한 번의 모집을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인기학과나 인기학교들이 없는 것도 아닙니다. 때로는 인서울이나 한의예과 같은 인기 모집 단위에서도 추가로 실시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비교적 적은 모집 인원으로 인해 성적대가 예측하기 어렵다는 점인데요. 미달이 난 학교들도 있으니 추가 모집까지 고려하시는 분들은 매년 나오는 추가 모집 대학에 대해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정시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았는데요. 다음에는 학교 위주로 정시 모집 요강을 함께 보거나 정시 반영 과목별 대학 등 더 본격적으로 정시에 대한 내용을 함께 알아볼 것입니다. 우선 며칠 동안은 충분히 자유를 즐기시면서 면접과 논술을 하셔야 하는 분들은 조금 더 힘내셔야겠지만 우리 정시하는 분들은 본인이 지원할 만한 대학이 어딘지 한 번씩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중위권 전문 입시 유튜버 입시부장관이었고요. 다시 한번 너무 수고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